알아눕는 만큼 이상으로 몸이 무거워요. 건강 좀 조심하셔야 돼요. 내 몸이 왜 이렇게 천근만근인가 이러실 거예요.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인연줄로 자꾸 엮이는 겁니다. 좋은 친구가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좋은 이성이. 안녕하세요. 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저희 7월달 운세 여러분들하고 알아보고 있거든요. 지난 시간에 자축했어요. 이번에는 입묘죠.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다 알아요. 뭐라는 자 7월달 운세 들어왔어. 그러면 내 띠는 언제쯤 와? 그러면 술 해쯤. 내 띠가 개띠나 저기 돼지띠면 마지막이잖아요. 빨리 올려줬으면 하는 생각들이죠. 근데 그 생각 가지고 있는 것도 저희는 감사합니다. 왜? 기다리신다는 얘기잖아요. 우리 방송을. 그러니까는 감사하죠. 그래서 어쨌든 기다리시는 만큼 좋은 소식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요번에 범띠는요, 저기 이 7월 달에 건강 좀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건강이 좀 안 좋아요. 여름 감기는요, 옛말로 여름 감기 개도 안 걸린다는 뭔 소리예요? 여름 감기 지금 있잖아요. 태반이 걸려가 있어요. 저도 한번 알았거든요. 주변에 몇 사람이나 이렇게 아파요. 여름 감기로요. 그래서 범띠신 분들은 7월 달에 건강에 좀 유의하셔야겠어요. 왜냐면은 육해가 들어오면은 저는 이 육해 참 진짜 안 맞았으면 좋겠죠. 우리는 건강에 자꾸 직결타로 맞아버려요. 이렇게 육해가 들어오면은. 그러니까 건강으로 많이 힘드실 거란 말이에요. 그럼 내가 알아눕진 않으면 육해가 그냥 지나가는 거죠. 알아눕는 만큼 이상으로 몸이 무거워요. 그냥 내가 걸어서 다니기 움직이고 하지만은 내 몸이 왜 이렇게 천근만근인가 이러실 거예요. 그래서 컨디션 조절을 잘 하셔야 돼요. 범띠이신 분들은 이 7월 달에는요. 그리고 내가 조금 잠도 일찍 좀 자고 새벽같이 일하는 이런 그런 특성이 있더라도 조금 일찍 주무시고, 그리고 내가 충분히 수면을 취했다 할 정도로 이렇게 건강을 생각하시고, 휴일에는 웬만하면 약속 좀 줄이시고, 건강이 안 좋을 때는 쉬는 것밖에 없습니다. 아셨죠? 그렇게 해서 푹 쉬는 걸로 이 한 달을 때우세요. 그러고 나면은 내가 10개를 갖고 아플 것 같은데 5, 6개로 줄여질 거예요. 아셨죠? 그렇게 하시고, 내가 자연적으로 몸이 약해서 오는 육해와 건강상에 아무 문제 없었는데 내가 부주의로 다치는 것도 이것도 육해입니다. 또한 나는 다 조심했는데 운전하고 갔는데 뒤에서 그냥 와서 콩 이랬어요. 근데 딴 때 같으면 이거 얼마든지 그냥 아유 안녕히 가십시오 그냥 서로가 그러면서 우리 보험하고선 그냥 아유 서로가 조심하셔야죠 이러고선 헤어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육해가 들어오면 어떤 줄 알아요? 생각지도 않게 아니 왜 이러지? 목이 안 돌아가? 아니 허리가 왜 이래? 이렇게 그 덧나듯이 그게 내 아픔이 배로 돼버리는 거예요. 정말 괜찮을 줄 알았어요. 딴 때 같이 이보다 더 나한테 와서 박았을 때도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뭐가 이래? 아 일어날 수가 없네. 아 자고 나니까 점점 더하네. 더 몸이 아프네. 더 무겁네. 이게 육해살이 들어올 땐 이래요. 그래서 육해가 무서운 겁니다. 육해살이 들어오면은 다른 때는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지나갈 수 있고 그냥 내가 이기고 지나갈 수 있고 별스럽지 않는 대수롭지 않는 이런 일들도 금방 났을 일들도 잘 빨리 안 낫는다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신지 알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가 육해살 들어올 때는 자 어떻게 해야 돼요? 건강도 조심해야 되고 매사에 조심하지만 어디 가서 모기 하나 물어도 약을 항상 상비약으로 가지고 다니고 항상 바르시고 덧이난 이 여름에 덧나면 진짜 안 낫거든요. 그렇게 하셔야 되고 운전하고 이렇게 하실 때도 나도 조심하지만 내가 조심하는 운전이지만은 남이 와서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나 괜찮아요 하고서 그냥 가시지 말고 잠깐 한 번쯤이라도 병원에 들려서 약이라도 지어 드시고 바르고 이렇게 하시는 거, 그거 육해살 들어왔을 때는 항상 내 건강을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셨죠? 이렇게 해서 육해에 대해서 여러분들하고 알아봤고요. 자, 그 다음에 토끼띠입니다. 그 토끼띠가 이달에는 뭐 어떻습니까? 자, 저기 화개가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자, 올해 토끼해 이달에 이렇게 화개가 들어오면은 자영업자들은 참 좋겠다. 왜 좋은 줄 알아요? 사람이 많이 끌잖아요. 남자든 여자든. 그 집에 가면은 그 사장님만 보면은 아니면 그 저기 실장님만 보면은 참 좋더라 하고서는 나한테 잘해주셔, 우리한테 친절하셔 그러고 많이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격이에요. 인연줄로 자꾸 엮이는 겁니다. 오고 오고 또 이렇게 와서 굉장히 좋은 거죠. 저는 이게 화개 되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은 뭐를 해도 같이 도와주고 즐거워해주고 서로가 기뻐해 주는 거 있잖아요. 화개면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또한 반면에 이성들이라면은 좋은 친구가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좋은 이성이. 그래서 오히려 그 내가 결혼 안 한 사람들이 도화보다는 저는 화개가 더 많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도화는 잘못 들어오면은 그 망신살이 들어올 수가 있거든요, 도화살로. 근데 화개는 나를 도와주면서 들어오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좋다는 얘기예요. 또 뭐가 있냐면 토끼띠신 분들이 뭐 보험이나 그 세일즈 쪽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자동차 딜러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저기 화개고 들어오면 어디든 가도 쳐다도 안 보는 게 아니라 그래도 들어라도 줘요. 그 보험은 어디가 좋대 그러면서 내가 기회가 된다면 들어주지. 이게 사람 맥 떨어지는 거 아니거든요. 왜냐면은 딱 가서 이거 좋은 상품 나왔습니다 갔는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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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다 들어서 오지 마 얘기하지 마세요 이러면 진짜 사람 의욕 상실되고 맥 떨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주변에서 아 그랬어 열심히 하네, 열심히 하면 좋은 일 있겠네, 그래 나도 꼭 필요하면은 나중에 할게, 이렇게 말 한마디라도 주변에서 나한테 좋은 얘기 해주는 사람이 많이 들어온다는 겁니다. 토끼띠이신 분들은 아셨죠? 그리고 같이 일하는 동료지간이라도 나를 도와서 내가 좀 더 힘들 것 같으면 내가 좀 도와줄까요? 그러면서 아니면 내가 좀 도움이 될 수 있으면 내가 도와줄게 이러면서 나한테 그래도 좋은 인상과 좋은 이미지를 갖고 이렇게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아셨죠? 이래서 토끼띠이신 분들은 이달에는 어쨌든 좋은 인연, 남자든 여자든 이성을 불문하고 좋은 인연이 나한테 도움으로 들어온다라는 얘기입니다. 아셨죠? 이렇게 해서 범띠와 토끼띠를 7월달 운세 알아보는 시간 가졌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정도면 나는 되게 좋거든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도 요때는 한번 나도 한번 기회다 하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셨죠? 자, 다음 시간에는 진사 해갖고 여러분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백석암의 천궁마마였습니다.